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이번에 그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어렵다고 하는데 좀 어떠세요?
네. 저희 아주 힘이 많이 빠집니다. 야심차게 3월부터 준비를 했는데 다 이게 막혀버려가지고 그래서 이참에 선생님들하고 이제 프로그램을 홍보하기 위해서 우리가 챌린지 프로그램이라든지 손 씻기 캠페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청소년들하고 만나고 있고요.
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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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리고 청소년 운영위원회를 얼마 전에 면접을 봤는데 화상 면접을 봤어요.
네. 어,
그래서 이제 화상으로 회의도 하고 좀 첨단 매체를 좀 이용했습니다.
네.
그래서 처음엔 어색했지만 간간히 선생님들이 만나는 소통 창구로 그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렇게 아이들과 만나려 노력을 하고 계시는구나.
네, 네. 네, 네.
아, 그러면 지금 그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이제 현장에서 코로나19 싸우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그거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분들이 계시잖아요.
네.
그분들에게 뭔가 힘을 이렇게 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좀 해주시면.
네. 저희는 특히 이제 청소년들을 만나고 싶은데요.
네.
얘들아, 나 너희 너무 보고 싶다. 우리 선생님들이 준비 많이 했거든. 우리 봄 되면 힘차게 만나자.
이 기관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자랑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, 저희 구로 지역은 원체 네트워크도 잘 돼 있고 에너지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청소년 의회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거기에 많이 동참 좀 해주시고 구로구 전체 청소년들의 의견들을 다 수렴하는 그런 합의 기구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기관 말씀도 해주셔야죠.
저희 기관은 총 8분의 선생님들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. 아이들이 와서 놀 수 있는 사랑방 역할도 하고 또 각종 동아리, 또 진로 관련 프로그램들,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언제든지 청소년들 포함해서 모든 분들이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환영합니다.
네, 청소년 문화의 집 화이팅!
화이팅!
아우, 너무 잘하세요.
됐어요?